오늘은 봄맞이 거실 데스크 공간을 다시 꾸며줄 거예요. 물건도 정리가 안 되어 있고 색이 너무 다양해서 더 정신없어 보이는. 물건부터 싹 치우고 창가 근처라 먼지가 많아서 청소부터 하고 갈게요. 화사하게 커튼 먼저 바꿔주기. 두 가지 커튼을 걸어놔서 공간이 더 좁아 보이는 것 같아요. 창밖이 잘 보이니까 호기심 대장 호두 등장.
호두야, 거기서 뭐해?
공간의 큰 면적을 바꿔주면 분위기를 바꾸기 쉬워요. 책상에 자잘한 물건들을 정리할 새 수납장. 폴딩 박스라 툭툭 껴주면 돼요. 아이카사 폴딩 박스는 컬러가 굉장히 다양해서 색상 매치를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 분위기가 달라져요. 공간 효율을 위해 알리에서 수직 거치대를 샀어요. 우측에 에어컨이 있어서 바람막이 겸 깔끔한 철제 파티션을 놔줬어요. 연보라색 펜트레이도 놔주기.
연보라 아이템 영끌하기. 새 키보드 등장. 에포메이커에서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귀여운 구름 팜레스까지. 풀 알루미늄 키보드라 무게가 상당해요. 여분 스위치, C타입 케이블, 키캡 리무버. 그리고 리시버가 이렇게 수납되어 있어요. 잃어버리기 쉬운데 아이디어 대박. 소품 좀 더 추가해주고 짠! 귀여운 고양이 러그도 깔아줬어요. 이상하게 병원 가는 건 싫어하면서 이동 가방은 좋아해요. 그리고 왼편에 수납장이랑 책꽂이가 있는데요. 너무 안 어울려서 셀프 페인팅을 해주려고요. 책꽂이, 수납장, 발받침까지. 페인트는 오염에 강하고 강력한 스크래치 방지 기능이 있는 아이럭스 듀로엑스 페인트로 골랐어요. 매번 벽만 페인팅하다가 가구는 처음이라 떨려요. 페인팅 전 깨끗이 닦아줄게요. 세라믹 플루이드, 보물 연보라, 파워 젯소, 문 가구용 도구 풀세트. 트레이에 비닐을 한 겹 씌워서 사용하면 나중에 치우기 편해요. 짙은색 가구는 젯소를 꼭 해줘야 페인트가 예쁘게 칠해져요.
꼼꼼하게 두 번 칠해줬어요. 본격 페인팅 시작! 세라믹 플루이드는 도자기 느낌의 따스한 아이보리 컬러예요. 부드럽게 잘 칠해지고 반려동물에게도 안전한 냄새가 거의 없는 친환경 페인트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총 두 번 페인팅 해줬어요. 완전히 다른 가구가 되었죠? 셀프 페인팅은 적은 비용으로 분위기를 바꿀 수 있어서 좋아요. 발받침도 세라믹 플루이드로 깔끔하게. 이제 하나하나 아이템을 소개해볼게요. 화이트, 핑크, 연보라, 스카이 블루 네 가지 컬러가 오묘하게 섞인 그라데이션 커튼이에요. 러프한 리넨 느낌의 직조감이 느껴져요. 생각보다 보라색 느낌이 안 나서 아쉽지만 거실 전체가 화사해졌어요. 맥북 외장 모니터로 추천받아서 구매한 포케이 모니터. 뒷면은 이렇게 화이트고요. 모니터 arm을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공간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어서 편해요. 생각보다 보라색 소품이 없어서 나 자신한테 실망하고 급하게 다이소에서 실 사서 만든 뜨개컵이에요. 이건 라일락 컬러가 예쁜 오하우스 매거진 버전 쓰리. 첫 번째 칸에는 다이어리를 넣어줬어요. 두 번째 칸에는 다이어리 꾸밀 때 쓰는 감압식 프린터랑 메모패드, 떡메모지. 하나에 모아두니까 사용하기도 편해요. 마지막 칸에는 스탬프들을 정리해줬어요. 붙여 쓰는 스탬프랑 무무찌 스탬프, 좀 더러워졌지만 너무 잘 쓰고 있는 날짜 스탬프도 있어요. 분류해서 정리하기 편하고 깔끔하죠? 그리고 폴딩 박스를 바꿔서 분위기를 쉽게 바꿀 수 있어요. 철제라 자석으로 꾸며줘도 좋을 것 같아요. 공간 효율을 위해 수직 거치대를 알리에서 사봤어요. 플라스틱인데 생각보다 잘 잡아줘요.
근데 생각보다 폭이 넓어서 아쉬워요. 컬러에 반해서 디자인만 보고 산 멀티탭인데 C타입 포트 두 개, 유에스비 A 타입 포트 두 개, 총 네 개의 포트가 있고 전원을 껐다 켰다 할 수도 있어요. 세면에 코드를 꽂을 수 있어서 책상에서 사용하기 좋아요. 멀티탭 사면서 무료 배송 맞추려고 같이 산 고속 충전 케이블인데 은근 팔 핀으로 충전할 게 많아서 아이폰용 케이블로 구매했어요. 이 피규어는 막내 동생이 저 닮았다고 생일 선물로 준 건데 동글동글 디테일이 너무 귀여워요. 귀여운 마카롱 모양 테이프 디스펜서예요. 다이소에서 샀고 안 쓸 때 닫아둘 수 있어서 좋아요. 선물 받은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인데 색감이 예뻐서 꺼내놨어요. 데스크 rack은 투명한 모듈 제품인데 제가 키보드가 많다 보니 이렇게 안쪽에 수납하면 예쁘더라고요. 동글동글한 키캡이라 귀엽고 컬러가 진짜 예뻐요. 일단 귀여움 백 점. 기계식 키보드에 palm rest는 필수인데 말랑말랑해서 편해요. 애플 매직 트랙패드 투를 사용하고 있고 이 구름 palm rest랑 세트로 맞추고 싶어서 작은 사이즈를 알리에서 구매했어요. 에포메이커 제품보다는 좀 더 단단한 느낌이에요. 위시 중 하나였던 바스큘란테 테이블을 드디어 샀어요. 포기할 수 없는 아르테미테 텍 감성. 조명 받침이 넓어서 위에 애플워치 충전 스탠드랑 애플 펜슬 거치대를 놔줬어요. 철제 펜 트레이인데 아이패드 미니 식스도 거치할 수 있어요. 콜로소 스토어 한정 오로라 컬러인데 너무 예쁘죠? 철제 데스크 파티션은 내 맘대로 꾸미는 재미가 있어요. 공간 차지도 많이 안 하고 다양한 액세서리를 활용할 수 있어요. 이건 동생 라벨 프린터인데 컬러가 예뻐서 훔쳤어요. White and silver 깔끔한 헤드폰 거치대. 헤드폰을 걸면 이런 느낌이에요. 삶의 질이 향상하는 모션 데스크.
집중이 안 돼서 서서 일할 때는 높이 올려서, 다시 앉아서 일할 때는 낮게 내려서. 상황에 따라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진짜 편해요. 키가 작아서 발받침대 필수. 귀여운 고양이 러그. 책상 전선 정리하면서 코드삭스도 화이트로 바꿔줬어요. 의자는 국민의자 시리즈 티 오십을 사용하고 있어요. 등판이 메쉬라 답답하지 않고 헤드레스트 조절도 편하고 좌방석도 넓어서 장시간 앉아있어도 편해요. 오늘은 봄맞이 연보라 컬러로 책상을 꾸며봤는데요. 작은 공간이라도 나의 취향으로 가득한 공간을 만드는 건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기분 좋은 일상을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일 또는 공부를 하더라도 기왕이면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둘러싸여 행복한 기분으로 하면 좋잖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